我首先代表中国驻韩国大使馆，欢迎各位出席我们使馆和
최근 경주 APEC 중 열린 한중 정상회담은 양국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로서 함께 나아갈 희망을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양국 정상은 인공지능, 녹색산업 등 신흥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화하고 그 잠재력을 함께 발전시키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양국의 미래 성장 동력을 키우고 사회, 민생 분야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중요한 밑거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양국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국민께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언론의 역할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아주일보가 축적해온 경험과 전문성으로 이러한 시대의 요구에 응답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역시 부의장으로서 건강한 언론 생태계 조성과 한중 관계의 미래지향적 발전을 위해서 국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을 모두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주경제 미디어 전문가 포럼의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